자, 중심이 직선 위에 있고 그 다음 x축에 접하는 원이 1,2를 지날 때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은 그림까지는 사실 안 그려도 풀 수 있는 문제인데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, 자, 잘 보세요. 중심이 y는 x-1 위에 있습니다. 그리고 x축에 접한다고 했. 그러면 여기에서 그런데 그 점이 1,2도 지난대. 여기가 1이고 여기 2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대략 그려보면 x축에 접하는 원인데 얘가 1,2도 지나야 된다. 이렇게 된 겁니다. 1,2. 됐지? 자, 그랬을 때 그러면 x축에 접하는 원은 여기 반지름의 길이와 y좌표의 절대값이 일치합니다. Y좌표의 절대값이 일치한다. 그러면 중심의 좌표를 우리가 여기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a, a-1로 두자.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와 그 다음 얘가 일치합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우선 1,2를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내야 되겠다. 원의 방정식은 x-a 제곱, 그 다음 이거 빼면 y-a 플러스 1의 제곱, 그 다음 여기 높이가 반지름 역할을 하고 있다, 맞지? Y좌표가. 그래서 a-1의 제곱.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얘가 1,2를 지난대. 그러면 1,2를 대입하면 1-a의 제곱, 2 대입하면 3-a의 제곱, 그 다음 a-1의 제곱. 그런데 어차피 순서 바뀌어봤자 제곱하면 똑같다, 맞지? 그래서 얘랑 얘랑 없어집니다. 그러면 얘가 0이 돼야 되고 a는 3. 그러면 중심의 좌표가 3, 2가 되고, 그러면 이 높이가 바로 2가 되기 때문에 반지름의 길이는 2.